안녕하세요, 나의 예능일지입니다. 오늘은 레전드 예능 무한도전 시즌3 1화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2005년 무모한도전이라는 이름으로 출발했던 프로그램은 말 그대로 기상천외한 미션에 덤비는 실험적인 예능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단순한 도전만으로는 한계가 있었고 시청자들의 관심도 조금씩 떨어져갔죠. 그러던 2006년 5월 제목을 무한도전으로 바꾸면서 시즌3가 시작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기억하는 진짜 무한도전의 첫 번째 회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1화의 시작은 6 멤버들이 바닷가에서 타이어를 끄는 멤버들의 비장한 모습이 보이는데요. 무한도전 초창기 유재석님의 돌아라는 멘트에 멤버들이 돌고 오프닝을 시작하는데 당시 LPGA의 최고 골프 선수였던 미셸 위와의 대결에 환호하고 당시 같은 급의 스타를 만난다는 뻔뻔한 박명수님의 거성 개그에 개그인 줄 알았던 유재석님도 질색을 할 정도로 놀라고 당시 박명수님의 영어 개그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라는 말을 하며 허접한 영어 실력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하하님이 당시 유행했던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라는 노래를 하며 자뻑을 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당시 꽃미남이었던 SS501의 김현중님과 김규종님이 당시 유행했던 샤기컷을 하며 출연하고 SS501과 얼굴 비교를 당하며 쭈구리가 된 하하님이 하하님의 당시 유행어 놓치고 싶지 않아를 외치며 바닷가에서 울부짖게 됩니다. 그리고 박명수님이 웃기기 위해 자신에서 얼굴 비교를 하며 오징어의 품격을 보여주시는 장면으로 화면이 끝나고 멤버들은 민첩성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요. 호루라기가 불면 앞에 있는 간식을 최대한 빨리 가져와야 되는데 벌칙으로는 뛰어가서 바닷가에 있는 해남을 터치해야 되는 게임입니다. 이때 하하님이 번호표 순서가 머리 벗겨진 순서 아니냐며 탈모 개그를 했고 씁쓸한 박명수님의 표정으로 게임을 시작하는데 봄 노래 이어 부르기로 게임을 시작하고 다들 봄 노래를 이어 부르던 중 김현중님이 정광석화와 같은 신의 손으로 김현중님이 간식을 차지하는데 부스러기에 맹수처럼 달려드는 멤버들의 멘붕이 된 김현중님은 겨우 초코파이를 챙겨 먹고 이 와중에 정준하님이 포장지를 차지하며 행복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 눈치 게임을 하게 되고 정형돈님이 초코파이를 얻으며 월드컵에서 골을 넣은 대표팀 선수처럼 기뻐합니다. 이 와중에 해남과 추격전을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정준하님이 takedown을 하며 해남을 제압하게 됩니다. 그 후 미셸 위를 만나게 된 멤버들은 미셸 위에게 외모 순위를 물어보며 앙케트를 하고 매력 발산을 하게 되는데 박명수님이 쪼쪼 댄스를 추며 창피하는 모습을 보이고 다음은 김현중님이 그때 당시 유행했던 하트춤을 보여주며 포옹을 하는데 미셸 위님이 정신을 잃을 정도로 행복해하고 김규종님도 댄스를 보이고 김형준님은 세레나데를 부릅니다. 그 다음 유재석님이 쪼아 댄스를 추며 2000년대 중반 유행했던 쪼쪼 댄스, 하트춤, 쪼아 댄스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외모순위 꼴찌를 뽑게 되는데 정준하님이 먼 산을 보며 꼴찌가 되고 8위, 7위에 노홍철님과 박명수님을 뽑으며 하위권이 형성되고 나머지 무한도전 멤버들이 연속으로 뽑히며 예상대로 SS501 세 멤버들이 남게 되는데 그 와중에 유재석님이 부담스러운 쌩얼을 보이게 되고 결국 김형준님이 최종 1위로 뽑히며 그 당시 무한도전만의 앙케트가 끝나고 다음 주 예고편 장면으로 무한도전 시즌3 1화가 끝이 납니다. 저는 오늘 무한도전 시즌3 1화 리뷰를 하게 되며 2000년대 중반 추억을 떠올릴 수 있는 요소들이 정말 많이 나왔지만 그 중에서 단연 최고는 박명수님의 거성 개그였습니다. 그때 당시 박명수님이 같은 급의 스타를 만난다는 뻔뻔한 박명수님의 거성 개그에 개그인 줄 알았던 유재석님도 질색을 할 정도로 놀라고 당시 박명수님의 영어 개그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라는 허접한 영어 실력을 보이며 자기 과장과 현실적 허술함의 대비가 곧 거성 개그의 기본 톤이었고 예능계 호날두 박명수님의 수많은 개그 스타일 중 하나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레전드 예능 무한도전 시즌3 1화는 2006년 5월 6일 방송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예능 분석 그리고 그 시절을 추억하며 일기장처럼 적을 수 있는 채널이 되길 바라며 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그 시절 당신은 무엇을 하고 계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무한도전 시즌3 2화로 돌아오겠습니다.